나라는 완전하지 못한 모자란 인간 받아줬던 네가 내 전부였을까. 끈이 끊어질 듯한 외줄타기만 떨어질까 흔들리기만 해도 무서운 날
꽉 안아주지만 너를 겨우 비워냈어. 불쌍한 날 내버려둬 괜찮아. 난 거짓말 다 놓았어.
기분이 좋아 그랬나봐 난 감정에 휘둘리는 나랄까.
널 보고 싶어.
상처 주기 싫은데 왜 외로운 날 건드려 냉정을 흐트러 나나나라 잘 알아냈어.
거짓말 다 놓았어.
주고 싶어 그랬나봐 나 날 위해서 널 가졌나봐.
너가 아니라
참 이기적인 나란 놈 때문에 잠 안 와. 이 밤이 밝고 나야 난 눈 감아 잘 알아냈어.
거짓말 다 놓았어.
Acting 제대로 했네. 맨 정신 제대로 갔네. 하나도 준비 안 된 채 내 지름 말이 몇 개는 되고 비 내린 네 맘을 더 적시게 내 맘에 먹구름 다 꺼지게 거짓된 세상에 너 빛나게 더럽혀진 나를 더 맛보게 해.
후련하게
말아먹어 백지가 된 머리 새하얗게 나라 이젠 돌리게 이런 날 본 적 있나요?
뚜렷한 상태.
I get so high.
꽉 안아주지만 너를 겨우 비워냈어. 불쌍한 날 내버려도 괜찮아. 난 거짓말 다 놓았어.
기분이 좋아 그랬나봐 난 감정에 휘둘리는 나랄까.
널 보고 싶어.
상처 주기 싫은데 왜 외로운 날 건드려 냉정을 흐트러 나나나라 잘 알아냈어.
거짓말 다 놓았어.
주고 싶어 그랬나봐 나 날 위해서 널 가졌나봐.
너가 아니라
참 이기적인 나란 놈 때문에 잠 안 와. 이 밤이 밝고 나야 난 눈 감아 잘 알아냈어.
거짓말 다
외롭기 싫어서 미친 척한 거야. 너도 날 잘 알겠지만
너도 날 지워줘. 상처난 내 맘이 아물까.
박수! 기분이 좋아 그랬나봐. 나 널 보고 싶어. 감정에 휘둘리는 나랄까. 상처 주기 싫은데 왜 외로운 날 건드려 냉정을 흐트러 넌 나나나나 잘 알아냈어.
거짓말 다 놓아줘.
주고 싶어 그랬나봐. 나 널 위해서 널 가졌나봐.
너가 아니라
참 이기적인 나랑 너 때문에 잠 안 와. 이 밤이 밝고 나야 난 눈 감아 잘 알아냈어.
거짓말 다 놓아줘.
내가 아프지만 널 사랑하지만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거짓말 다 놓아줘.
아, 예. 인사드릴까요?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엔플라잉입니다.
와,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노래하는 게 정말 오랜만이네요.
정말 오랜만이에요. 제가 여기 앞에까지만 나갈라 그랬는데 저 2층까지 올라갈 뻔했어요.
그죠?
정말.
아, 갔다 오시지 그랬어요.
<laughs> 아, 그렇지만 지금 이제 약간 조심해야 되니까 일단 우리 멤버들 자기소개 한번 드리는 게 어떨까요?
그렇죠. 한번 드리죠.
저부터 드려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엔플라잉에서 메인 보컬 맡고 있는 유회승입니다.
회승이!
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엔플라잉에서 리더 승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엔플라잉 기타리스트 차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엔플라잉 베이시스트 막내 서동성입니다.
아, 좋네요. 이렇게 또 오랜만에 밖에 무대에서, 물론 밖은 아니지만 밖이잖아요. 이 무대에서 이제 또 여러분들 만나 뵙고 또 우리 팬분들 응원봉을 또 눈으로 보니까 너무 힘이 나고요.
진짜.
또 비록 지금 약간 이제 뭐 소리까지는 지를 순 없지만 여러분들 소리까지 저희가 다 지를 테니까 있는 힘껏 박수와 환호, 아, 환호는 안 되죠? <laughs> 환호는 안 되고요. 몸짓과 네, <laughs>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박수 한번 듣고 가죠.
박수!
박수 질러!
와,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짜릿한데요?
바로 갈까요?
네.
Let's go!
Come baby. Yo, drop for me, yo, drop for me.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시간이 흘러가네. 내 맘은 답답하네. 나만 왜 이래 네 맘을 모르겠네. 썸인지 아닌 건지 우리 둘 사이
같은 줄 알았어. 설레이 나했어. Not good lover, you're not good lover. 이럴 줄 알았다면 시작하지 말걸. Not good lover, you're not good lover.
애매하게 굴지 마. 내 눈을 똑바로 봐. 솔직히 말을 해봐. Go ready go.
너와 나 사이사이에 왜 자꾸 돌고 돌아 우리 사이사이에. 이럴 거면 튕길 거면 bye bye 해. 친구도 아닌 애매한 건 내겐 crazy.
이도 저도 아니네. 일도 눈치가 없네. 애매했던 너와 나 사이네 baby.
아프네 한쪽만 보네. 왜 이래 너와 나 사이에.
Come drop on me, yo drop on me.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Yeah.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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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on a track. Yo, yo, 뭔데 네 주위 다 쉬지 않아. 앞에 서면 내 심장이 쉬질 않아. 알아 내가 돼버렸어 너의 fish가 네 여정의 파이터. 하나 둘 셋 넷. 자꾸 그리 쳐다보면 내가 심쿵하지. 쉽게 식진 않을 거야. 내가 말했잖니. 섹시한 넌 기어코 더 피어오려며 주저하지 말고 그냥 go.
같은 줄 알았어. 설레이 나였어. Not good lover, you're not good lover. 이럴 줄 알았다면 시작하지 말걸. Not good lover, you're not good lover.
애매하게 굴지 마. 내 눈을 똑바로 봐. 솔직히 말을 해봐.
Go ready go. 너와 나 사이사이에 왜 자꾸 돌고 돌아 우리 사이사이에. 이럴 거면 튕길 거면 bye bye 해. 친구도 아닌 애매한 건 내겐 crazy.
이도 저도 아니래. 일도 눈치가 없네. 애매했던 너와 나 사이네 baby.
아프네 한쪽만 보네. 왜 이래 너와 나 사이에.
Give it up 여기까지. 아마도 여기까지. 이제는 속지 말기. Go ready go.
너와 나 사이사이에 왜 자꾸 돌고 돌아 우리 사이사이에. 이럴 거면 튕길 거면 Bye bye 해. 친구도 아닌 애매한 걸 내게 crazy. 이도 저도 아니래 일도 눈치가 없네. 애매했던 너와 나 사이에 baby. 아프네 한쪽만 보네. 왜 이래 너와 나 사이에 편안해 무뎌져 갔네 너와 나 사이에. 우후.
여러분 준비됐어요? 박수!
엄마가 내 빌런 듣기만 하니까 시나리오 니네 원하는 게 이런 거 아니래도 when I shoot fuck up my talism 어떻게 이런 애래 필름 돌려봐 한번 다시. Okay yo 아마도 cool Mr. Lee I'm 100점짜리.
밤하늘을 덮어 your kisses 내 세계 스며들어간 어느새 녹아드는 너의 향기 그 안에 blue Turn on the video 답이 넌 모를 새에 훔쳐가 널 모두 카피 내 안에 너를 묶어가 Already ready ready oh 둘만의 stereo 네 맘에 들어도 끌 수 없는 너의 legend.
Let's get it started. 코인 넣고 다시 call me. 궁금해 너의 밤이 이러니까 안 달라지는 바람이 들어 널 쏘고 나서 돼버릴래 범이 받아줄게 너의 모든 그 예민 포잘 튀어 필터 킬러 치즈 와인처럼 catch idea.
밤하늘을 덮어 your kisses 내 세계 스며들어간 어느새 녹아드는 너의 향기 그 안에 blue Turn on the video 답이 넌 모를 새에 훔쳐가 널 모두 카피 내 안에 너를 묶어가 Already ready ready oh 둘만의 stereo 네 맘에 중독돼 끌 수 없는 너의 legend.
미션 1 keep on 클리셰 뻔해 보인 but I'm 있는 legend. 미션 2 변함없이 classic 흠뻑 빠져나는 cute and beer. 미션 1 아주 힙한 클리셰 뻔해 보인 but I'm 있는 legend. 미션 더 변함없이 edit.
Turn on the video 답이 넌 모를 새에 훔쳐가 널 모두 카피 내 안에 너를 묶어가 Already ready ready oh 둘만의 stereo
네 맘에 중독된 끌 수 없는 너의 외줄 답이 난 모를 새에 훔쳐가 널 모두 카피 내 안에 너를 묶어가 Already ready ready yo 둘만의 스테레오 네 맘에 중독된 끌 수 없는 너의 외줄 미션 1 아주 힙한 클리셰 뻔해 보이 but I'm in legend. 미션 2 변함없이 클래식 흠뻑 빠져나는 그땐 비어. 미션 1 아주 힙한 클리셰 뻔해 보이 but I'm in legend. 미션 2 변함없이 edit.
Done.
와, 오랜만에 공연을 하다 보니까 중간에 약간 뭐랄까 더 이렇게 가까이 가서 막 보고 싶고 막 무슨 느낌인지 아세요, 여러분들?
네.
약간 닿고 싶고 <laughs> 이 마음이 무슨 마음인지 아십니까?
그죠. 뭔지 압니다.
아, 정말.
네, 뛰어가고 싶은 마음이죠.
아, 맞아요.
정말 오늘 POHANG K-pop 콘서트에 저희 엔플라잉이 올 수 있어가지고 제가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막내 동성 씨,
네.
어떠세요?
오랜만에 이렇게 또 공연을 하는 게 지금 어떻게 보면 대면이잖아요.
네.
저희 대면을 하는 게 너무너무 신나고 또 K-pop 콘서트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좋습니다. 네. 마지막 곡인데요.
아니, 근데 이제 여기 보니까 온라인으로 우리 전 세계 팬분들께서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제 또 훈이 형도 소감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소감과 함께 또 우리 훈이 형이 또 외국어를 굉장히 잘하니까 또 외국분들께도 한마디 드려보는 게 어떨까요?
그래요?
네. <laughs>
<laughs> 그랬구나.
아, 뒤에도 계십니다.
네.
아, 예. 저도 사실 계속 공연을 하면서 화면에 계시는 분들 그리고 여기 현장에 계시는 분들 많이 한 분 한 분 다 이렇게 보고 싶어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 자리에 오고 싶으셨지만 이런저런 사정으로 그리고 또 집에서밖에 즐길 수 없는 분들께서도 저희 공연 이렇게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앞으로 더 좋아져서 많은 분들이 이제 함께 저희랑 공연을 즐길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외국에 계신 분들께는 Thanks for watching us. <laughs>
와우. 뭔가 있어 보였어요.
아우.
저는 잘 못 알아들었지만 <laughs> 네.
네, 멋있어요, 멋있어요. 좋습니다. 네, 여러분. 엔플라잉 앞으로 열심히 음악하면서 활동할 테니까요. 항상 노래 많이 들어주시고 우리 엔피아들 정말 사랑합니다. 자, 다음 곡 마지막 곡이거든요. 다 같이 따라 불러 줄 수 없죠?
줄 수는 없군요.
줄 수는 없네요.
네.
죄송합니다. 내적으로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갑시다.
너는 별을 보자며 내 몸을 당겨서 단 한 번의 달빛을 내 눈에 담았어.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 yeah. 근데 다른 게 더 없는 star, yeah.
두지 않을게.
저 달이 외롭지 않게 해줘.
너는 별을 보자며 내 손을 끌었어. 저녁 노을이 진 옥상에 걸터앉아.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 yeah. 근데 단 한 개도 없는 star, yeah. 괜찮아, 네가 내 우주고 밝게 빛나줘.
이런 가사 한마디가 널 위로한다면 나 펜을 잡을게. 자극적인 것보다 진심만으로 말할 수 있어 all day. 고양이보다는 강아지같이 날 기다렸지. 하루 종일 뭔가 그리 슬펐지. 이별에서 너가 가장 특별해. 너는 그런 거 전혀 몰랐지.
You want some more?
왜 자꾸만 널 가두려 하는 건지.
You want some more?
Sky is
더 멀리요! 너는 별을 보자며 내 손을 끌었어. 저녁 노을이 진 옥상에 걸터앉아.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 yeah. 근데 단 한 개도 없는 star, yeah. 괜찮아, 네가 내 우주고 밝게 빛나줘.
Yeah, 있잖아, 난 너가 아주 가끔씩 걷게 할 때마다 널 위로할 손이 나너 내 yeah. 지금 난 갈 길을 잃은 별 날 당기는 힘은 없던 별을 잃은 하늘처럼 우리가 지난 길이 별자리처럼 너와 나 그 길을 따라서 날 기억해줘.
떠들고 다녀. You want some more?
왜 자꾸만 널 가두려 하는 건지.
You want some more?
Sky is nothing to believe.
너는 별을 보자며 내 손을 끌었어. 저녁 노을이 진 옥상에 걸터앉아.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 yeah. 근데 단 한 개도 없는 star, yeah. 괜찮아, 네가 내 우주고 밝게 빛나줘.
Girl, I don't know why I'm living. Girl, I don't know why. 처음부터 다시 알려줘.
Girl, I don't know why I'm living. Girl, I don't know why.
박수 질러.
너는 별을 보자며 내 손을 끌었어. 저녁 노을이 진 옥상에 걸터앉아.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 yeah.
근데 단 한 개도 없는 star, yeah. 괜찮아, 네가 내 우주고 밝게 빛나줘.
괜찮아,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 yeah. 근데 다른 게도 없는 star, yeah. 괜찮아, 네가 내 우주로 밝게 빛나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엔플라잉이었습니다.
엔플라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